코로나19 발병으로 뉴질랜드 국경이 2년 동안 막히면서 기존에 있었던 인력이 돌아가고 새로운 인력을 받지 못하면서 지금까지 겪어보지 못한 직원 부족 현상을 겪고 있었습니다. 올해 2022년 5월 10일부터 뉴질랜드 정부가 한국인의 워킹홀리데이 비자 신청을 받기 시작했고 뉴질랜드에 와서 생활하고 계시거나 곧 입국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 인력이 뉴질랜드에서 일을 구하는데 그다지 어렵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인력난을 호소하는 요식업 분야, 특히 한식당, 스시샵 등 달러샵, 청소업, 건설업 등의 한인업소에 큰 도움 줄 것으로 보이고 크게 업무 능력이 떨어지지 않는 한 구직은 즉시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미 새로운 인력받을 준비하는 한인업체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현지 키위들이 운영하는 곳이나 기타 외국인이 운영하는 곳, 취업도 언어 문제만 없다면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2019년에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신청하고 오지 못했던 인력들은 지난 2년 동안 뉴질랜드에서 사용 가능한 자격증, 바리스타, 정비 등 이나 전문대 또는 학사 학위가 있다면 더 좋은 곳에서 일하는 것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뉴질랜드의 최대 여행 도시로 알려진 퀸스타운은 일할 사람이 심각하게 부족해서 시내를 걸어가다 보면 10군데 중 7, 8군데가 사람을 구하고 있고 일 지원하면 바로 연락 올 정도입니다. 뉴질랜드의 구직 상황은 뉴질랜드의 초기 자금을 가지고 오는데도 영향을 미치는데요. 오클랜드 시티를 제외하고 보통 한인집 플랫비는 주당 170불에서 200불가량 하기 때문에 한 달에 집세, 플랫비, 교통비, 외식비를 예상하면 대략 여유있게 한 달에 1200불에서 1500불 정도의 초기 자금이 예상됩니다. 뉴질랜드에 입국할 때의 환율은 달라져 있겠지만 지금같이 뉴질랜드의 환율이 원화의 강세를 보일 때는 초기 자금을 많이 가지고 오지 않는 것도 좋은 판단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1000불에서 2000불 정도를 초기 자금으로 가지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